드디어 오늘 빵순이들의 성지 2025 대전 빵축제가 시작됩니다. 102개 빵집 라인업, 이거 실화인가요? 핵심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10월 18일부터 19일까지 대전역 동광장 앞에서 열려요. 입장료는 무료, 작년보다 2배나 커졌어요. 성심당 하레하레는 물론이고 SNS 인증샷 맛집까지 총출동. 저녁엔 하하의 뮤직 콘서트도 열린대요. 가장 중요한 교통, 주차는 절대 불가. 무조건 KTX나 지하철 타고 대전역 3번 출구로 오세요. 이게 국룰입니다. 올해는 축제 공간도 2배로 넓어져서 훨씬 쾌적할 거예요. 많이 걸어야 하니 편한 신발은 필수. 빵 포장해올 보냉백도 잊지 마세요. 자주 묻는 질문. 성심당은 한정 메뉴만 팔고 저녁에 가도 콘서트 덕분에 오히려 좋아요. 빵이 품절될 걱정은 102곳이나 있으니 안심하세요. 1년에 단 이틀, 대한민국 모든 빵돌이, 빵순이가 모이는 날. 이 기회 놓치면 1년 내내 후회할 거예요. 대전 빵축제 꿀팁이 더 궁금하다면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거나 평오니 대전 빵축제를 검색해보세요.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하트도 꾹!